좀 더 색다른 곳을 원하는 사람 여기 붙어라.
다양한 동물들이 반겨주는 이곳.
맛있는 음료도 즐기고
다양한 동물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색 카페들을 소개합니다.
이색 카페들을 소개합니다.
점점 더 더워지는 요즘, 뭔가 등골 오싹하고 색다른 체험을 하고 싶으신가요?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중심에 있는 바로 이곳, 삼성동 파충류 카페입니다. 도심 속에 위치한 아담한 카페, 그곳을 지키고 있는 거북이 두 마리.
어서 와. 이런 곳 처음이지?
입구를 들어서면 그냥 카페네 할 수 있겠지만 뒤를 돌아보는 순간 귀여운 파충류들이 모여있는 파충류 전시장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이곳 파충류 카페는 누구나 편하게 오셔서 비용 없이 관람이 가능한데요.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많이 알려지질 않아서 좀 홍보 차원에서 좀 쉽게 구경하시고, 그리고 이제 마음에 드시면 좀 분양도 한번 키워보시라고 좀 일단 입장료 이런 거는 예, 제외를 했습니다. 예.
도심 속에서 다양한 파충류들을 한눈에 보기 정말 힘든데요. 이곳에는 도마뱀, 이구아나, 거북이, 뱀 등 다양한 종류의 파충류들을 직접 보고 체험하고 구입까지 할 수 있는 카페랍니다. 파충류를 무서워하신다고요? 이곳에서 제공하는 먹이주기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파충류가 무서운 사람들도 내가 직접 주는 먹이를 받아먹는 모습을 보면 그런 마음도 사르르 녹아버립니다. 또 다양한 음료를 마실 수도 있고 파충류 용품을 구입하고 직접 키울 수 있게 분양도 받을 수 있답니다. 매일 가는 똑같은 카페가 지겹다면 귀여운 파충류들을 만날 수 있는 파충류 카페는 어떨까요?
다음으로 찾아갈 곳은 젊은이들의 메카인 홍대 입구! 중심에 위치한 이곳에 귀여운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 이곳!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토실토실한 뒷모습, 깨물어주고 싶은 엉덩이. 이 카페의 주인공은 바로 밀키와 릴리, 양 친구들입니다. 복실복실한 털만 봐도 부드러움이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. 너무 귀엽네요. 외신이 본 서울이 아시아에서 가장 멋진 25가지 이유 중에 양 카페가 있다고 올라올 정도로 유명한 곳인데요. 홍대에서 이런 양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이곳 말고 또 있을까요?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양카페를 시작하게 되셨나요?
처음엔 이 양을 키우기 위해서 강원도 대관령에 직접 찾아가 상의해서 빌려오게 됐죠.
애로사항은 없으신가요?
이 양 관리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이고요. 목장 양은 짙은 회색에 끈적끈적해가지고 목욕과 빗질을 수시로 해서 관리하고 청소해줘야 해요.
다양한 양 모형들과 그림들, 또 이곳에서는 양띠인 고객들에게 10% 할인을 해주는 재미있는 이벤트까지 있답니다. 좀 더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홍대 양카페에서 귀여운 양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?